네, 안녕하세요. 제가 갑자기 꺼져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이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럼 다시 순간이동 하나, 둘, 셋, 뜨거!
오늘은 오학둘 프로그램 프로그램 하려고
왔어요. 네.
왔습니다. 여기가 우리가 그 옛날에 했던 우리가 그, 그 했던
봐봐요. 하나, 둘, 셋. 아니, 하나, 둘, 셋.
네. 아, 아까 성복이 여러분 아까 그 성복이 진짜
다시 목소리 역을 맡은 바로 송복이의 목소리 역을 맡은 김혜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성복이 역서 목소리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근데 사실 저 처음에 안녕하세요는 저가 있어요. 그쵸? 그리고 다 김혜경이었습니다.
네.
진짜 성,
제가 성대모사를 좀 잘하거든요.
저도 성대모사를 엄청 잘해요. 김혜경보다 엄청 잘해요.
잠깐만, 이제 포도가 있는 곳으로 가볼게요.
포도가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봐볼게요.
우와, 여기도 여기 있는 데도 어, 어, 이제 연꽃이 이제 거의 피, 핀 것 같은데요?
이 연꽃이 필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잠시만요.
이거 개구리도 포도 일단 가보겠습니다.
포도를 봅니다. 포도.
미라 뛰어, 뛰어.
왜?
우와, 우와, 여러분 포도가 진짜 많이 컸습니다.
왜? 네, 포도가 진짜 많이 컸어요. 맞아, 한 청포도만 해줬어요, 이제. 청포도예요.
아, 하나 먹고 먹고 싶은데 아직 안 익었습니다.
네, 아직 안 익어가지고 먹을 수는 없습니다.
와, 애들 얘네들 많이 자랐는데요?
음, 근데 이제 한 가을인가? 그때쯤 되면,
와, 이 녀석이 엄청 큰데요? 이 녀석이 엄청 커요.
이제 가을쯤이나 되면 이제,
얘, 얘, 얘가 엄청 크죠? 얘.
이제 가을쯤이 되면 이제 이게 다 자랄 거예요.
얘도. 아니에요, 그, 포도는 가을에 안 자라고요. 그 뭐지?
여름?
근데 여름에 핍니다.
네, 그러면 여름, 여름에 한번 다시 와볼게요. 어, 근데 이제 초여름 아니야?
어? 어, 초여름이죠.
네.
근데 아직 초여름인데, 지금 유월이죠?
한, 이제 한 팔월 정도 있어야지 이제 열릴 것 같아요. 저 생각으로는.
네, 한, 아니, 한 칠월? 한 칠월 반?
아, 칠월 중순.
칠월 한 십육일? 그쯤에 아마 다 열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포를 한번 보겠습니다. 창포. 와, 창포 많이 자랐네요.
네.
그리고,
아, 예전에 그 여기 있는 민원이 연못에 안 빠지게 조심하세요.
네, 연못에 안 빠질게요.
네.
그리고 이쪽에, 그리고 이쪽, 그리고 이쪽에 소금쟁이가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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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금쟁이.
아.
이쪽에 소금쟁이가 있어요. 잠시만요. 이것 좀 들고 있어 보세요. 제가 한번 소금쟁이를 한번 잡아볼게요.
어, 잡는다고? 제가 잡을게요. 제가 잘 잡아요. 핸드폰 들고 있어봐요. 네, 핸드폰도 들고 있으라니까. 어?
오! 왜?
아, 제가 잠시만요. 제가 키가 작아가지고.
나와봐요. 아, 가져가.
야, 거미! 거미다, 거미.
핸드폰 물에다가 안 빠지게 조심할게요.
그 숟가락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숟가락 보낼게요.
잡으려고 하는데 안 잡히네요. 그러면 잠시.
숟가락 있어요, 저.
지금 천둥번개가 치고 있습니다. 지금 천둥번개가 치고 있는데요. 뭔가 이제 조금 있으면 비가 올 것 같습니다. 이제 한 이제 유월이 이제 다 끝나가니까 이제, 이제 장마기가 이제 시작되나 봐요.
야, 너 우리 집에서 못 놀아?
아니, 아니 그러면 내가 오후에 엄마한테 말해보고 할게.
어?
그러면 아, 제가 창포를 발견했습니다. 이쪽에 창포가 있습니다. 엄청 빨리 엄청 많이 치는데요.
민아, 얼른 가자.
그럼 이제 끝.
여러분, 지금 긴급 상황입니다. 아까는 안 쳤는데 지금은 막 치고 난리예요.
네, 천둥번개 엄청 많이 치고 있습니다.
야, 너 그러니까, 야, 민아, 그러니까 너 우리 집에서 못 놀아?
그러면 지금 아니, 나 학원 가야 해.
어디?
은가람.
거기 몇 시간 하는데? 야, 너 오늘 태권도 안 가?
아니, 나 세계 학원이야. 그럼 이제 안녕. 이제 충전이 없어가지고 안녕.